이 난이도 하를.
아니요, 저희 잘해요 이거 사장님.
자, 예를 들면 현판을 지켜라, 목판을 지켜라, 뭐 이런 게 있어요.
네네.
뭐 하나 이렇게 잡아야
어, 잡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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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지금 선생님이 이놈 새끼 안 죽여, <laughs> 이놈 새끼라고 하셨어.
아, 우리 오늘은 아...
또 아주 의미 있는 날이군요.
아, 시작, 아, 잠깐만, 시작됐어?
아이씨.
시작됐어. 일단 아, 내가 보여줄게.
야, 그럼 우리 어디 와 있는 거야, 지금?
애들 하나 간다. 안동. 아, 안동 간다.
이 정도면 원래 독일 개그인데.
이거 <laughs> 아, 독일 가게.
친구들아, 친구들아, 안녕?
독일 가게와 아저씨 가게 합쳐가지고 간다. 안동. 안동.
친구야, 안녕?
안동.
아, 노잼, 노잼. 여기 유일하게 유잼인데요.
아,
자, 유잼으로서 제가 말씀드릴 건데 우리가 지금 안동이란 도시에 와 있고요. 아주 특별한 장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한국국학진흥원입니다.
아, 이게 여기가 지금 어마어마한 역사 기록 있는 곳인데, 근데 건물 너무 잘 만들었다, 이거.
아,
혼상 정구가 이게 대한민국으로 나왔었어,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저거야, 바로.
설명해 주세요.
이게 우리가 아는 그 별자리 있잖아. 그거를 옛날에 볼 수 있는 도구라고 알고 있으면 돼. 인도에는 십칠 세기에 다섯 군데에 이런 비슷한 도구들이 있었어. 여기 지금 별자리 이렇게 돼 있잖아요. 원래는 이 자리 아니겠지? 근데 그 각도 보면은 이 별들이 그대로 보이는 거야. 이 위치 맞춰서 이렇게 보면은.
진짜 잘 만들었.
그렇지. 계산하기가 어마어마한 건데.
언제 만들었어 이거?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이거?
언제?
이거 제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왜 저한테 또 물어?
이런 데 들어가면 이렇게 좀 작게 말해야 돼. 도서관 같은 데야. 작게 말해야죠.
여기 그냥 사무실인데?
맞아. 이런 분들이 대한민국 나오면은 무조건 십 단계 깨는 거야.
이런 분이랑 대결해서 이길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이 대결을 하면은 우리가 멍청한 거지.
저랑 럭키 이길 수가 있어요. 왜냐면 아는 게 없지만 이 짓는 거 이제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어마어마한 머리 가진 분들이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십이 년 동안 한국에 살면서 이런 구경하는 게 처음입니다. 아, 이런 거 보는 외국인 눈이 몇 개 없을 거예요, 사실.
이 저 기관 본부를 총괄하고 있는 권진호입니다.
아, 네.
아, 반갑습니다.
이거는 민간 그 자료들이, 국학 자료들이 한 육십여만 점을 소장하고 있는데요.
네네.
그 중에 국보가 한 종이 있어요. 임진왜란의 난후의 어떤 상황을 그 아주 소상하게 기록한 이 책이 징비록인데, 여기 지금 원본이죠.
보이?
이게 우리가 원본이에요.
우와.
근데 선생님, 요거 보기 전에 한국국학진흥원이 어떤 기관인지 좀 알 수 있어가 조금 자...
천육백. 예. 예. 이 저 한국국학진흥원은 흩어져 있는 민간 기록 자료들을 조사하고 수집하고 또 여기 와서 이제 보관도 안전하게 하고 또 그걸 연구를 하고 또 그 가치를 또 우리 국민들에게 또 보급도 하고 이런 저 이런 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우와, 이, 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백 년 넘었잖아요. 사백 년 정도 넘은.
국보.
우리가 이런 어려운 우한을 겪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 해서 지금 현재 우리들이 스스로 참 경계하고 징계해서 후회의 환난을 미리 대비하자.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유비무환의 어떤 의미와 같아요. 어, 이제 오동나무 상자에 이제
와, 대박이다.
야, 우리가 지금 국보 보고 있는 거야, 진짜.
예, 이게 천육백사 년에 그러니까 천육백 년대에 쓴 이제 이 친필이에요.
와.
이런 기록물 어마어마한 유산이에요.
진짜 뭔가 되게.
왜냐면 일단 이거 보면 지난 오백 년 동안 언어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떻게 진화했는지, 그리고 옛날 사람들이 어떤 사고방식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 당시의 상황을 또 알 수가 있고.
여기는 약간 보관할 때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약간 보관하는 거 오래돼가.
예, 요런 건 오래돼 가지고 요거 지금 우리가 뒤에 보습 작업을 했어요.
네네.
요 손을 대었습니다.
아, 여기 약간 복원도 하시고 보습도 하시고 그래요.
아. 자, 선생님, 그러면 우리가 또 다른 것도 볼 수 있죠.
예. 예, 요걸 이제 요거는 이제 우리 징비록이고 요 몇 가지를 가져왔는데 쌍벽가예요. 쌍벽가 두루마리로 돼 있는데 쌍벽가인데
이게 뭐예요? 상벽화?
여인들이 그 조선시대의 양반가의 어떤 그 부녀자들이 한글로 쓴 거예요. 이걸 우리가 내방가사 그래. 규방가사.
내방 가서.
예. 일반적으로 이 내방가사는 작자가 누군지 몰라요. 연도도 잘 몰라. 근데 유일하게 이것은 천칠백구십사 년에 연안이씨라는 어떤 서울의 연안이씨 할머니가 이렇게 이제 쓴 거예요.
십팔 세기 기록물인데 다 한글로 써 있잖아요.
예. 한글로 돼 있어요.
그거 약간 흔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
소위 양반가의 그 저 부녀자들이 이제 한자 한문을 이렇게 배우려는 어떤 그런 소통 구조가 안 돼 있거든요. 그렇지만은 여인들과 소통할 때는 남편이 아내에게 줄 때는 한글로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한글로 썼어.
어아 우리님아.
어, 와, 우리님아.
네.
와, 우리니마.
그리고 훈대.
아, 정확히. 후레미네 구.
인도 말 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이거는 우리가 이제 한 기간에 세계 기록유산이 두 종류가 있어요. 아까 유교 책판이 네. 있고 이거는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이라 해가지고 물론 이거는 예.
그거 일제, 일제 직전.
그래 일제가 이제 뭐 차관 형식으로 줘놓고 그 당시에 천삼백 원이라 그러는데 오늘날로 따지면은 엄청난 어떤 그 금액인가 봐요. 네. 그래서 갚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이 보다 못해가지고 자발적으로 국가의 부채를 갚자. 와. 이렇게 해서 대구에서 이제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전, 전 지역으로 막 일어난 거예요.
선생님, 이거 천구백칠 년에 시작했죠.
천구백, 예, 천구백칠 년에서
사실은 그 당시에는 아직까지 유럽에도 그랬고 나라의 개념이 아직 별로 없었는데 전 세계적으로 최초 아니에요? 이런 운동?
예, 최초예요.
나라를 위해서 뭘, 뭘 기부하자.
예, 천구백칠 년에서 십 년 사이에 한 삼, 사 년 동안 일어난 운동입니다. 국채보상운동에 동참하는 인원들 이름하고 돈이에요. 이 아무개에서 십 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십 전, 이경우라는 분이 이십 전을 냈다. 이게 이제 그 만인소라 그래. 만인소. 만 명이 연명을 했다고. 천팔백오십오 년에 그 소위 말하는 영남 유생들이 정조대왕의 아버지가 있잖아요. 사도세자.
네, 사도세자.
사도세자를 왕으로 추존해달라는 영남 남인들의 만 명의 만인소예요. 여기에 거의 뭐 이 백 미터쯤 되는데 여기는 전부 다른 내용이 하나도 없어. 수개를 한 거예요. 사인.
와, 어마어마한 서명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네요. 이거.
만 명이라는 거는 이 모든 어떤 저 민의, 민의를 담았다.
어마어마하죠.
공론이 백성들의 연월이다 이런 뜻이죠. 천 명하고 만 명은 상징적인 의미가 다르잖아요.
그 당시에 만 명 모였다는 게 와.
여기는 세계 기록 유산 전시 체험관.
아, 여기 기록 유산들 다 있겠다. 조선시대 진짜 이 기록 굉장히 집착하는 시대였잖아요. 되게 나는 아까 너무 신기했던 거에 십칠 세기 기록물인데 한글로 써 있는 게 한글의 위대함이 보이는 거지. 진짜 없었으면 서민들을 뭘 글 쓸 수가 없었잖아.
맞아.
이탈리아에서 이렇게, 이렇게 몇백 년 된 도서관이나 그런 거 많잖아. 거기 가면 진짜 똑같이 이런 엄청 오래된 책들이 있는데
펴스부터 여기 봐봐. 와,
영가지.
안가지도.
일반 손님들은 그냥 거기서 구경을 하시는 건데 오늘은 특별히 여기를 저희가.
아, 여기 직접 보여주는 거야?
이거 알람이 아니에요? 뭐 미션 임파서블 나오는 그런 거 같은데 이거?
암호 같은 거 지금 봐봐. 이렇게 다 가리고서 지금 눌리잖아. 안 보이게. 아, 안 보입니다. 안 보입니다. 저희는 암호를 안 봅니다. 예, 천천히 하세요. 이거 뚜껑, 여후. 이거 엄청 두꺼워. <laughs> 야, 이거 진짜 은행에 있는 그런 문이잖아, 이게. 와, 확실하게 나무가 있으니까 나무 향이 다르네, 이거.
와, 너무 예뻐 이거. 와.
이걸, 이런 걸 가지고 현판, 편액이라 그래요. 건물의 문, 문 위, 처마 위에 걸어 놓는 대표적으로 유명한 것이 이 도산서원 현판이에요.
어, 이게 뭐예요?
퇴계 이황 선생을 모신 서원, 도산서원.
아,
선조대왕이 그 당시에 최고의 명필이 누구냐면 한석봉이야.
한석봉.
훌륭한 학자에게는 임금이 이 편액을 내려요. 그 당시에 최고의 어떤 명필인 한석봉을 이렇게 의전에 불러가지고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젊은 친구들 딱딱하니까 저 게임도 하고 체험할 수 있는 가상현실 한번 해보시죠.
네. 네. 아, 여기 진짜
아, 혹시 부전 여기 들어가려면 나이 제한이 있어요?
우리 도, 도움을 받아가지고. 아, 나이 제한이 있어요.
당연하죠.
저희 저랑 다니엘 무조건 들어가는데.
전 밖에서 기다려야 되지 않아요? <laughs>
이 난이도 하를.
아니야, 저희 잘해요 이거 사장님.
자, 그래서 현판을 지켜라, 목판을 지켜라, 뭐 이런 게 있어요.
네네.
뭐 하나, 이렇게 잡아야 돼.
어, 잡았다. 야, 야, 야.
어, 어, 이놈 새끼. 지금 선생님이 이놈 새끼 안 죽여, <laughs> 이놈 새끼라고 하셨어.
이 친구 안 죽네?
오케이. 어, 엄청 잘하고 있어, 나 지금.
어, 잘한다, 엄청. 어, 잘한다. 어, 진짜 잘한다, 럭키.
야, 어디가? 아, 끝났네. 아, 아, 뭐야. 오씨. 어디 갔어?
저 어, 아내랑 레오 데리고 와야 되겠다.
음.
근데 기록 한국국학진흥원에서 특별하게 일반인들한테 안 공개하고 저희들한테만 특별하게 오늘 보여주고 싶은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한 군데만 더 들렸다가
오. 구내 식당인가요?
아, 저 똑같은 거 생각했어요. <laughs> 식당 보고 싶은데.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옛날에 럭키 형한테 배웠는데 어, 공기가 좋네요 이렇게 방송 멘트 하면 별로 먹히지 않으니까 산소가 느껴집니다 뭐 이렇게 하는.
아, 잘했어, 잘했어.
호흡을 잘해야 돼. 여러분들, 하늘 보이죠? 파란 파란 하늘. 오늘이 안동이 파란 하늘 보면서 저희가 역사 여행을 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잘한다, 잘한다.
아, 이거 여섯 시 내 고향 스타일 아니에요?
아, 여섯 시 또 내 고향이에요.
맞죠?
유교 책판 원본이 여기가 돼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와,
선생님, 뭐, 뭐 샀어요, 여기?
장판각.
장판각.
그래 지금 두 동에 한 육만 칠천여 장이 지금 소장하고 있는데 이, 이 건물에는 오만 장이 꽉 차 있고 여기에 지금 만 칠천여 장. 그리고 우리가 십만 장을 이렇게 소장할 수 있도록 지금 목판 장판각을 만들었습니다.
계속 잡고 계시는 중이시죠?
지금도 계속 이렇게 기탁을 받고 있어요.
선생님, 어.
어, 촬영 금지라고 돼 있는데.
이거 가려야지.
아마 flashlight, flashlight 쓰면 여기 빛이 아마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아니 우리가 이게, 이게 좀 기가 막히지 않아? 생각해보면 팔만 대장경이 있고 유교 책판 있잖아. 근데 하나는 불교고 하나는 유교인데 그 두 개 다 한국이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선생님, 이거 다 유교 사상과 관련된 그런 글, 글이에요.
유교, 예, 조선시대의 선비들의 문집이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그 다음에 족보, 족보를 기록한 책들이 좀 몇 가지가 있고, 그게 문집입니다. 어, 이 부분을 하나 빼, 빼볼게요. 이 한 장이 만드는데 나무를 하고 각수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거의 한 요즘 이야기로 하면은 사백만 원이 들어요. 이게 사백만 원 앞뒤로 돼 있어요. 한 책이면 이게 한 삼십 장에서 오십 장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한 책에 있을 때 만약에
와.
일억 이천만 원이네.
일억 이천이지 마흔 장만 하더라도.
와.
그러니까 퇴계 선생은 뭐 오십 책이 되고 가거든요. 요거 한번 내가 빼봤는데 오늘 오신다 해서 이게 지금 여기 있는 거를 오늘날에 새로 찍은 거예요.
아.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는 거야.
야, 이게 오늘 찍으셨는데 이렇게 나오는 게.
이래야 쉽게 좀 연구할 수도 있고 번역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이제 목판 연구소에서 전국에 이 목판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지금 목판이 이십만 장에서 아주 막 넉넉하게 본다면 삼십만 장이 지금 남아 있을 것이라고.
남아 있을 거라고요?
예, 예.
그러면 팔만 대장경보다 더, 더 많은 자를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징적으로 왜 장판각을 오만, 오만, 십만 장으로 이렇게 했냐면은 팔만 대장경을 이제 염두에 두고 유교 목판을 한 십만 장을 정말 한번 수집을 하자.
그렇죠.
이런 이제 캐치프레이즈로 십만 장 수집 운동을 우리가 전개를 했지.
그러면 저 그 시청자분들 중에 집에 혹시 이런 거 있으시면 여기 기탁하시면 이제 되는
맞아요.
예, 예.
거죠.
진짜 독일.
기탁하면은 보관료는 안 받고 저희들이 정말 완벽하게 보관을 하고 다 털어내고 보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완벽하게. 완벽하게. 목방 하나만 있으면 물론 의미가 있지만 별 가치가 없는데 이렇게 거의 칠만 개 모이니까 다, 그리고 칠만 개 다 해석하고 그렇게 잘 관리하니까 진짜 이게 전 세계인의 유산이 되는 거지.
세 분 덕에 진짜 좋은 구경하네요.
아, 이런 거는 삼오사 아니면은 내가 뭘 일이 있었을까 모르겠어. 나 진짜로. 이게 뭐 홍보하는 게 아니라 이게 진짜 대단한 거야, 이게.
일단 오늘은 저 안동호 바로 옆에 있는 한국국학진흥원 와 있지만 피렌체 우피치 박물관이라 파리 루브르 박물관이라 그런 데랑 갔던 거랑 똑같아요. 이게 어마어마하고 사실 사람들이 잘 몰라서 좀 아쉬웠고 저도 잘 몰랐어요 사실은.
삼오사 덕분에 이제 알아서 또 알게 되니까 너무 행복하고, 사실 외국인 친구들한테 한번 여기 와서 이런 역사 조금 배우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요.
맞아. 저희는 아직 좀 해, 외국에서 인기 별로 없어가지고 맞아요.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에서 혹시 보고 계시면 어, 외국인 친구들한테 좀 알릴 수 있도록 맞아요. 저희 또 좀 도와주세요.
저희가 언어가 세 개 되니까 이태리, 독일어, 힌디어, 그리고 영어, 한국어.
준비돼
저희는 예.
다 돼요.
그리고 일단 이제 한국국학진흥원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문화유산을 유네스코 등재 작업을 위해서 엄청 또 노력하고 계시니까 애 많이 쓰고 계시니까 우리가 좀 더 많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의 관심도 당연히 맞아요. 필요합니다. 그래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삼오사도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까지 갈 수 있게끔. 자, 그러면 우리도 안동 찜닭이나 안동 소주 한 잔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안동에서 놀고 있었으니까 이제 박동에 나가서 놀아야지.
박동, 와, 애들아 나 먼저 간다. 안동.
나도 빠질래. 안녕. <laughs>